네, 언론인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 더불어민주당 법사위 간사를 맡고 있는 김승원입니다. 아, 오늘은 어, 저희 법사위에서 얼마 전 서울구치소 현장 검증을 하였습니다. 그때 장시호 씨 출정 기록에 대해서 서울구치소장이 우리 법사위원들에게 답한 것이 있는데 그것이 허위 사실임이 드러났기 때문에 그에 대한 관련된 기자회견을 하고자 합니다. 법무부는 그리고 서울구치소는 법사위에 거짓 보고한 것에 대하여 확실한 책임을 지고 그에 상응하는 처벌을 받을 것을 유념하십시오. 장시호 출정 기록에 관하여 서울구치소장이 거짓 보고를 했습니다. 우리 법사위에서는 지난 십구 일 서울구치소를 방문하여 현장 검증을 가졌고 이 자리에서 서울구치소장이 출정 기록이라며 보여준 자료에는 출정을 요청한 시간만 나와 있을 뿐 실제로 언제 출정하였는지 그리고 언제 돌아왔는지에 대한 기록이 전혀 없었습니다. 당시 서울구치소장의 주장에 따르면 이 기록은 생성 삼 년이 지나면 출정 날짜만 보존되고 출정 시각과 돌아온 환소 시각은 기록에서 삭제된다라는 것이 그 취지였습니다. 즉 사실상 출정 기록은 남아있지 않고 출정 요청 기록만 남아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 같은 서울구치소장의 설명과 주장이 거짓이라는 점이 속속 밝혀지고 있습니다. 우선 이천이십삼 년 일월 서울중앙지방법원에서 사실 조회를 한 그 결과에 따라서 서울구치소가 회신한 장시호의 출정 기록 공문에 따르면 장시호 씨가 이천십칠 년 일월 사일 특검 사무실에서 출발하고 그리고 서울구치소 복귀 시간이 정문 출입 기록 등을 통해 당일 십삼 시 이십사 분부터 그 다음날 새벽 두 시 이십오 분으로 확인된다라고 명문으로 기재되어 있고, 같은 시기 다른 공문에서도 이천십칠 년 일월 오일 장시호 씨가 특검 사무실로 출발하고 복귀한 시각은 정문 출입 기록 등을 통해 당일 십삼 시 이십구 분경에서 그 다음날 새벽 두 시로 확인된다라고 명백히 기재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자료들은 서울구치소가 서울중앙지방법원에 이천이십삼 년도에 제출한 공식적인 자료입니다. 보존 연한이 삼 년이 지나 폐기한 자료라며 법사위에 줄 수 없다는 서울구치소의 주장은 완전한 거짓말인 것이 드러난, 드러났습니다.
서울구치소의 주장에 반하는 사례가 또 있습니다. 얼마 전 뉴스타파의 보도에 따르면 과거 한 수감자가 정보 공개 청구를 통해 출정 기록을 요청했고 구치소 측이 주장했던 삼 년의 기간을 초과한 정보까지 고스란히 답변하고 그래서 받아낸 사실이 확인되었습니다. 그 사례는 김형준 전 부장검사의 고교 동창 스폰서 김모 씨가 받아낸 이천십육 년 구월 육일부터 시월 십칠일 사이에 대검찰청 등의 이십칠 회 나간 출정 기록인데 그 출정 시간은 물론 돌아온 환소 시간까지 분단위로 꼼꼼히 기재되어 있었습니다. 이 자료를 요청한 시점은 기록일로부터 삼 년이 지난 이천십구 년 시월이었습니다. 위와 같이 서울중앙지방, 서울중앙지법에도 주고 또 개인의 정보 공개 청구에서도 제출한 자료를 우리 국회 법사위에만 못 준다고 하는 것은 말이 되지 않습니다. 국회가 국회의 증언감정법에 의거하여 요구하는 자료를 제출하는 것은 정부의 의무이며 설사 제출하지 못한다 하더라도 거짓 보고한 것은 국민 앞에 거짓을 말한 것이므로 도저히 묵과할 수 없는 사안입니다. 반드시 책임을 묻겠습니다. 더 나아가 이러한 거짓 해명을 한 서울구치소와 법무부는 그 경위에 대해 명확하게 해명을 하여야 할 것입니다. 이상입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